그리고 어떤 사시나 안운동 검사를 하는데, 마찬가지로 사시가 있게 되면 이제 내사시가 있냐 외사시가 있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. 이게 왜냐하면은 외사시가 있으면은 이제 눈을 평상시에 이게 그 정시라 그러면은 사실 약간 돌아가 있거든요. 근데 집중하면 이게 돌아온단 말이에요. 근데 집중하는 순간에 눈을 모으는 그런 그 어떤 반사가 있기 때문에 그때 근시가 좀 생기거든요. 그러면은 수술하고 나서 도수에 영향을 줘요. 우리가 검사를 할 때는 한쪽 눈 가려가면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한쪽 눈에 최적된 상태를 만들지만, 만약에 눈을 이렇게 모았을 때 근시가 발생하면 어? 잘 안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심한 외사시의 경우에는. 그런 경우에는 약간 과교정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일부러. 한쪽 눈으로 봤을 때는 원시가 있는데 두 눈으로 봤을 때는 원시가 없어지는 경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 약간 과교정을 해줘야. 내사시는 또 반대예요. 내사시는 반대고, 또 너무 심한 경우에는 수술을 먼저 하고 오라고 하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. 이십오 정도가 넘어가게 돼요. 근데 보통 한 십 이내에는 저희가 그냥 수술을 하고, 근데 이제 이십오가 넘어가면은 눈의 피로도도 굉장히 생기기 때문에 사시 수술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꽤 있고요.